자, 그럼 계속해서 세 번째 주제 작업관리와 인간중심 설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 교재에서는 3절 내용으로 작업관리, 4절 내용으로 인간중심 설계 이렇게 이제 별도로 분리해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만, 우리 이제 수업은 3교시로 이제 제가 구성을 해야 되겠길래 이거를 세 번째 주제로 이렇게 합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관리와 관련해서는 작업관리에 대한 기본 개념들, 작업 설계, 그리고 작업 측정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 중심 설계에서 다루고 있는 주된 세부 주제 내용들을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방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연구는 20세기 초에 이제 우리 산업공학이 태동하는 어떤 그런 과정에서 테일러가 과학적 관리라고 하는 개념을 주창을 했고, 그 안에서 이제 삽질에도 과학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주창을 했습니다. 그래서 삽질의 과학을 살펴보면서 전체 작업들을 여러 개의 기본 동작으로 구분하고 각각의 기본 동작에 소요되는 그런 시간, 단위 시간들을 스톱워치로 측정을 해서 표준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들을 이렇게 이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표준 시간을 정할 때 불필요한 동작들을 제거를 해서 가장 최선의 작업 방법으로 수행을 했을 때 걸리는 시간, 그리고 거기에다 이제 여유 시간을 감안을 해서 표준 시간으로 설정을 해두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더 나은 좋은 성과를 내는 그런 작업자들한테는 더 높은 임금을 지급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거기서부터 작업 연구가 시작이 됐고, 이 작업 연구는 보다 이제 구체적으로 작업 설계와 작업 측정 이 두 가지 개념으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요. 작업 설계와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작업의 경제성, 효율성, 그다음에 안전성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인들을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서 가장 바람직한 그런 작업 방식을 개발하고 또 작업 조건을 제공하는 그런 활동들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작업 설계와 작업 측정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작업 설계 분야하고 작업 측정 분야 이 두 가지 주제로 나눠지는데, 작업 설계는 작업 방법을 연구를 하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업자의 동작들을 분석을 해서 최선의 작업 방법, 가장 좋은 작업 방법이죠. 그 다음에 작업 순서 이런 것들을 찾아내서 작업 표준, 표준으로 삼는, 표준을 개발하는 이런 내용이 바로 작업 방법 연구가 되겠고, 구체적인 내용으로서는 공정 분석이라든가 동작 분석과 같은 이런 주제들을 다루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 측정은 이런 작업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개별 동작들에 걸리는 소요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표준 시간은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런 만큼 작업 측정은 달리 작업 시간 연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는데 걸리는 표준 시간을 설정하고 유지하는 그런 내용들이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 시간을 설정을 하자면 시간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 직접 측정하는 법과 간접적으로 측정을 하는 법 두 가지로 이제 나뉘고, 직접 측정하는 법은 시간 연구, 워크 샘플링과 같은 이런 방법들이 있고, 간접적인 방법은 시간 표준법과 표준자료법과 같은 이런 방법들이 이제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작업 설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작업 설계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은 공정 분석과 동작 분석 이런 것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정 분석은 뭐냐면은 대상물, 원재료라든가 부품이라든가 제품 이런 물적 자원들이 생산 현장에 투입된 다음에 각 공정들을 거쳐가는 그 공정을 이동하는데 걸리는 경과 시간, 그다음에 이동하는 거리 이런 부분들을 조사하고 분석을 해서 전체적인 공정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해나가는 부분들이 공정 분석의 주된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정 자체, 그다음에 설비는 어떻게 배치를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연구하고 또 개선해서 효율적으로 공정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공정 분석의 주된 내용인 것이죠. 이러한 공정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공정 기호를 이용을 해서 이런 공정 흐름도를 작성을 하게 되겠습니다. 공정 흐름도 세부 내용으로는 뭐 작업 공정도라든가 조립 공정도라든가 유통 공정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무튼 이런 공정도들을 차트들을 잘 이용을 해서 공정 분석을 하고 개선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공정기호는 공정도를 그릴 때 공정기호는 크게 5가지 유형을 사용을 합니다. 가공과 운반. 가공은 operation을 하는 겁니다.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하는, 가공을 한다든가 또는 조립을 한다든가 하는 이런 구체적인 작업 내용이 되겠고, 운반은 작업 대상물을 한 지점에서 또 다른 지점으로 옮기는 것을 운반이라고 얘기를 하고, 가공은 이런 동그라미로 표현하고 운반은 화살표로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정체, 정체라고도 얘기를 하고 지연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뭔가 이렇게 앞에 작업이 끝나지 않아서 앞에 먼저 투입된 그 제품에 대한 가공이 끝나지 않아서 내 차례를 기다리게끔 되는 그런 경우는 이런 지연 기호를 씁니다. D자 모양의 기호를 여기다 적용을 하게 되겠고요. 검사는 직접 어떤 가공을 하는 것보다는 어떤 품질 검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뭐 개수 확인을 한다든가 이런 종류의 inspection 활동들은 네모로 표현을 하고요. 저장은 어떤 그 창고라든가 아니면은 작업 장소, 작업이 일단 끝난 부분들을 작업 이렇게 이동하지 않고 거기다가 일정한 장소에다 놓고 기다리게끔 만드는 그런 저장 형태, 삼각형 기호를 거꾸로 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공정 유형과 기호가 되겠고, 이런 부분들은 예를 들면은 부품을 조립하는 데는 이런 가공 공정 기호 쓰고, 여기에 이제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예, 이동거리는 운반할 때만 이동거리 발생하고 또 저장을 할 때도 저장하는 곳까지의 이동거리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검사라든가 지연이라든가 가공은 되게 이제 한 장소에 있어서 이루어지는 그런 공정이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이동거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각각의 이제 공정에 대해서 소요되는 이런 소요 시간을 여기다 기재를 해줌으로써 이런 식으로 해서 공정 흐름도를 작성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는 이제 공정 유형 5가지만 나열을 했는데 일련의 작업 공정이 이렇게 반복해서 수행이 될 것 같으면 이 기호들이 반복적으로 사용이 됨으로써 전체 공정을 기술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업 설계를 할 때 이제 이루어지는 그 내용 가운데 하나는 또 동작 분석입니다. 동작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는 작업물, 작업 대상물, 부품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원자재를 대상으로 하는 어떤 그런 분석이었다라고 한다면 동작 분석은 실제 작업자들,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작업자 동작의 내용과 구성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이렇게 분리하고 분석하는 그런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업의 내용을 명확하게 파악을 해서 가능한 작업의 대안을 탐색을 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안전한 작업 방식을 설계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동작 분석의 내용이면서 또 목적이 되겠습니다. 동작 분석을 할 때 사용하는 동작 기호는 여기 이런 기호들을 사용을 합니다. 찾는다, 고른다, 잡는다. 예를 들어서 볼트가 여러 개가 있는데 볼트에서 하나를 이렇게 집어낼 것 같으면은 내가 손을 뻗어서 거기 이제 내가 집어야 될 그 부품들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제 뒤집겠죠. 헤집어서 골라내는 거죠. 내가 이제 그 잡아야 될 것들을 골라내고 난 다음에 그걸 집어서 다시 이제 작업대로 옮긴다. 이런 여러 개의 동작이 연속된 동작으로 전체 동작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분석을 하는데 각각의 개별적인 동작들이 이런 요소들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적용을 하면 되고 이걸 이제 아까 그런 차트에다 표현할 때는 이런 각각의 동작들을 표현하는 문자 기호를 사용을 하거나 그림 기호를 사용을 해서 그 차트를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 개별 동작 하나하나를 가리켜서 servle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Servlet. Servlet 이걸 만든 사람은 길브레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길브레스는 제가 1주차 강의에서도 테일러 다음에 얘기했던 길브레스 부부 얘기를 했었는데 이 servlet이라고 하는 용어는 길브레스 부부가 자기 이름 TH는 한 글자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역순으로 거꾸로 쓰게 되면은 servlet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servlet 기호고 이걸 처음으로 제안한 사람이 길브레스 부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작 경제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Principles of Motion Economy. 작업자가 가장 경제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표준 동작을 만들어내자면, 표준 동작을 설정을 하자면 어떤 원칙에 따라야 되는가 하는 것들이 동작 경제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이런 동작 경제의 원칙을 적용을 함으로써 작업의 능률을 극대화시키고 작업 공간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동작 경제 원칙을 처음에 주창한 사람이 바로 길브레스 부부가 되겠고요. 이 길브레스 부부는 무엇보다 또 동작 연구에 대한 공헌이 아주 많은 그런 연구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밑에 대표적인 몇 가지 원칙이 나와 있는데 가볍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체의 사용에 관한 원칙. 두 손의 동작은 같이 시작하고 같이 끝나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 가장 효율적인 동작이 된다. 그런 의미고요. 두 팔의 동작은 동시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대칭적으로 움직이도록 작업을 설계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작업자의 시선의 이동 횟수와 이동 범위가 가급적 적게끔, 적도록 그렇게 적게 되도록 그렇게 유지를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신체를 사용을 할 때의 원칙이고, 작업장을 배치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작업장 배치에 대한 원칙은 모든 공구나 재료가 지정된 위치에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공구나 재료 및 제어 장치는 사용 위치에 가까이 두도록 하고, 또 공구나 재료는 작업 동작이 원활하게 수행이 되도록 위치를 잡아주고, 가급적이면 여러 개의 공구를 결합해서 하나의 공구로 만들고 다목적 공구로 만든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원칙들이 적용이 되면은 전체적인 작업 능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작업 공간도 최적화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원칙이 바로 동작 경제 원칙이다. 그리고 동작 경제 원칙을 반영을 해서 작업 설계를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는 작업 측정입니다. 작업 측정, work measuremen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말 그대로 스톱워치나 또는 다른 측정 장비들을 이용을 해서 작업의 표준 시간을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 표준 시간을 설정을 한다는 것은 사실은 이런 작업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작업을 설계하고 작업 관리하고 공정 관리하고 더 나아가서 원가 관리라든가 노무 관리, 예. 그러니까 어느 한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인건비, 이 재료비도 있지만 재료비는 명확하게 계산이 되죠. 그러긴 하지만 인건비는 결국에는 뭘로 측정이 되어야 되느냐? 바로 이 표준 시간을 통해 가지고 인건비가 책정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표준 시간이 있어야지만 사실은 원가 관리가 가능한 거고 하나의 제품을 만들더라도 예, 우리가 이제 이걸 많이 파는데 이익이 돼야 되는데 자꾸 손해를 본다. 그러면 원가를 잘못 계산하는 그런 문제가 되고 그러자면은 들여다보게 되면은 표준 시간이 잘못 설정이 돼 있다. 이런 얘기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 기초자료로 사용이 되는 만큼 작업 측정은 대단히 중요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표준 시간은 스탠다드 타임은 뭐 줄여서 ST라고 얘기되는데 제가 특별하게 여기는 뭐 색깔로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작업자가 한 단위 작업량을 완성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제품 한 단위죠. 제품 한 단위를 완성하는 데 걸리는 필요한 시간을 표준 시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작업자를 가리키느냐? 요구되는 정도의 어떤 일정 정도의 숙련도 그리고 적성을 갖춘 그런 작업자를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작업자가 이런 요구되는 숙련도와 적성을 갖춘 작업자가 한 단위 작업량을 완성을 하는데 무엇보다도 정상적인 관리 상태에서 생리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 어제 술 많이 마시고 나와서 오늘 작업하는 거는 그거는 표준 시간을 산정하는데 계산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몸 상태가 아주 정상적인 상태, 정상적이라고 하는 거가 굉장히 이렇게 좀 모호하고 주관적일 수 있는데 어쨌든 노멀한 관리 상태에서 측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작업 속도, 이따가 끝나고서 친구랑 또 술 약속 있어서 오늘 작업 빨리 끝내고 나가려고 내 페이스보다 훨씬 상회해서 작업을 했다. 이걸 표준 시간으로 삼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어제 저기 늦게까지 축구 보고서 잠을 충분히 못 잤는데 그 상태에서 와가지고 좀 나태하게 작업을 했는데 그 속도를 가지고서 작업 시간을 측정하면 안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정상적인 작업 속도로 한 단위 작업량을 완성하는데 필요한 시간, 이걸 가리켜서 우리가 표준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이 작업 측정은 크게 이제 직접 측정법과 간접 측정법이 있고, 직접 측정법은 대표적인 게 이제 시간 연구와 워크 샘플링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간 연구는 말 그대로 직접 측정하는 겁니다. 스톱워치라든가 또 기타 기록 장치를 가지고 가서 작업을 하는데 걸리는 소요 시간을 직접 측정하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작업자의 평균 시간, 그 다음에 곱하기 작업자의 작업 능력, 작업 능력을 반영해서 작업자가 여러 번 반복적으로 작업을 했을 때 걸리는 표준 시간을, 평균 시간을 계산해서 그걸 정상 시간이라고, 노멀 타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정상 시간에다가 작업 여유 시간, 예, 하루 종일 작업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정 정도 작업을 하고 좀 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 쉬는 시간을 감안해서 계산하는 게 바로 이제 이 표준 시간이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워크 샘플링은 무작위로 랜덤하게 가서 작업자가 작업을 했을 때 걸리는 시간, 작업자 또는 설비의 가동 상태를 관찰한 이런 샘플들을 바탕으로 해서 측정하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작업과 직접 관련된 활동에 사용되는 시간, 그거는 여기서 얘기하는 정상 시간의 개념에 해당이 되는 거고, 직접 관련되지 않는 활동에 사용하는 시간의 비율, 뭐 잠깐의 휴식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다른 어떤 뭐 장애가 생겼을 때 그걸 뭐 조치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을 비율을 측정을 해가지고 샘플링에 반영을 해서 표준 시간을 산정을 하겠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간접 측정법은 두 가지입니다. 시간표준법과 표준자료법. 시간표준법은 Predetermined Time Standard, 시간 표준법 PTS, 줄여서 PTS라고 얘기를 하는데 predetermined라고 하는 것은 사전에 결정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모든 분야의 작업에 필요한 기본적인 동작에 대해서 사전에 미리 정한 시간값들을 적용을 해가지고 작업 시간, 이 작업을 할 때는 그동안에 축적된 자료를 보니까 얼마, 작업 시간 얼마를 산정을 하면 돼 라고 접근하는 게 바로 시간표준법이라는 얘기죠. 제품이나 시장의 특성과 관계없이 여러 분야에 폭넓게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표준자료법은 Elemental Standard Time Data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시간 연구 데이터나 다른 실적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해서 개별 작업 요소들의 시간을 도출을 해서 작업의 기준 시간을 산정하는 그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전체 작업을 여러 개의 요소 작업들로 이렇게 쪼갭니다. 그래서 각각의 요소 작업들하고 가장 유사한 기존의 작업 요소들을 서치를 하는 거죠. 검색을 해서 유사한 기준 요소의 시간 데이터들을 참고를 해서 전체 작업 시간을 산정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시간 표준법하고 비슷한데 이것을 요소 단위의 작업으로 나눠 가지고 요소 단위의 작업에 걸리는 시간들을 가져와서 합산하는 그런 방식으로 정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작업 설계 또는 기존의 작업에 큰 변화가 일어났을 때 이런 표준 자료법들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뭘 정한다고요? 표준 시간을 정한다라는 그런 개념이 바로 작업 측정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 중심 설계입니다. 그 인간이 작업 공간에서 차지하는 어떤 의미라든가 형태 이런 것들이 초창기 그 산업공학이 태동하던 19세기, 20세기에 비해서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작업자, 단순히 일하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은 현재는 어떤 개발자라든가 설계자라든가 또 어떤 시스템을 사용하는 사용자 어떤 그런 역할들이 점점 더 새롭게 확장되고 또 강조되고 중요하게 생각되는 그런 역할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 인간의 요구나 능력에 부합되는 그런 제품과 서비스 개발하고 설계의 주제, 설계하는 그런 주제에다 더 많은 관심과 집중을 불러일으킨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인간 중심의 설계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특성과 행동을 바탕으로 시스템을 설계하고 그 설계가 의도한 대로, 의도한 목적, 의도한 목표대로 잘 충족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평가하는 그런 주제가 바로 인간 중심 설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 중심 설계에서는 human centered 뭐 디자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부 내용, 세부 내용으로서 다시 뭐 man machine system, 인간 기계 시스템을 설계를 한다든가 인간과 기계가 상호작용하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럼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 사용자로서 어떤 정보 시스템이라든가 모바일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대상 시스템을 조작하기 쉽게끔 그런 것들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영역, 사용자 인터페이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UI 설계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감성공학이라고 하는 영역들, Human Sensibility Ergonomics라든가 뭐 단지 달리 줄여서 그냥 Sensibility Ergonomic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부 주제로서 첫 번째 인간기계 시스템입니다. 인간기계 시스템은 주어진 입력으로부터 요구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상호작용하는 인간과 기계의 유기적인 결합입니다. 아래 이제 인간기계 시스템 구조를 단순화시켜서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 이제 인간이 어떤 정보 처리를 하는 그런 과정들을 간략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받아서 결국은 출력을 내놔야 되는데, 인간 입력이 인간의 어떤 감각 기능으로 바로 인지돼서 동작을 하는 그런 것 대신에 중간에 기계라고 하는 어떤 거를 거쳐서 기계의 어떤 표식이 디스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정보를 입력을 하고 그 디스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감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동작은 컨트롤러 조작기를 통해 가지고 출력을 내놓는 그런 어떤, 그래서 이 과정의 중간에 이 기계를 사용한다고 그랬을 때 이 부분 인간하고 기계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인간과 기계의 기능을 배분하고 인간이 해야 될 부분, 기계가 해야 될 부분, 인간과 기계의 적합성 검토라든가 인간과 기계가 일하는 어떤 작업 환경 검토를 한다든가 시스템 평가를 한다든가 그런 부분들이 인간 기계 시스템에서 다루는 그런 세부 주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초기에 작업자는 초기에 그 작업자 중심의 인간 기계 시스템을 설계하는 어떤 그런 활동들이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은 최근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용자로서의 어떤 인간의 역할들 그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인간기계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으로 이렇게 확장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간기계 시스템의 핵심 주제로는 디스플레이를 설계해야 되고, 그 디스플레이 설계는 앞에서 아까 작업생리학에서 살펴봤던 그런 부분들하고 같이 맥을 같이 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입력되는 정보 종류에 적합한 그런 설계가 되어야 되는 그런 어떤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작기의 설계, 컨트롤러 설계를 하는 것이죠. 조작의 종류에 적합한 그런 설계가 되어야 되는 거죠. 손으로 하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뭐 레버라든가 휠을 사용을 하는 경우, 버튼이나 스위치를 사용하는 경우, 뭐 조이스틱을 사용하는 경우 이런 것들을 각각 별개로 별개의 기기를 이용을 하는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설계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경 요소들, 표식이라든가 조작기의 설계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소들, 가령 조명이라든가 온도라든가 진동들 이런 요소들을 감안해서 맨 머신 시스템을 설계를 해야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용자 인터페이스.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사용자가 기기를 이용해서 특정 작업을 수행할 때 사용자가 조작하는 정보라든가 기기 간의 어떤 상호 전달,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보다는 인터랙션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정보하고 기기 간에서의 어떤 인터랙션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는 부분. 그래서 기술 진보로 인간의 정보 수용 범위들이 확대가 되면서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가 보다 더 중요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중요성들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첫 번째로는 UI 디자인 영역이 있고 두 번째로는 human computer interaction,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이런 부분들이 이제 특히 정보 시스템 사용에 있어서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죠. UI 디자인은 정보의 파악과 정보의 구조화, 정보의 가시화, 정보의 평가 이런 그 내용들을 반영을 해서 UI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이루어져야 되고, 인터페이스 설계 요소는 대개 device에 대한 것, 조작 방법, 스크린, 이용자 안내, 출력 포맷과 같은 이런 설계 요소들이고요. 세부적으로는 사실 device 같으면 뭐 표시 device와 입력 device, 조작 방법은 시스템 조작 순서, 어플리케이션 조작 순서, 뭐 이런 식으로 그 인터페이스 설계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Human computer interaction은 줄여서 그냥 HCI라고 많이 얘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중심의 컴퓨터 시스템을 개발을 함으로써 인간과 컴퓨터가 쉽고 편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디자인하고 평가하는 그런 영역이 바로 HCI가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뭐 인간공학뿐만 아니라 컴퓨터공학, 인공지능, 음향공학, 가상현실과 같은 다학제적인 어떤 참여가 필요한 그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성공학입니다. 감성공학은 인체의 감성적 요소를 제품 설계에 반영해서 실현하는 공학적 접근 방법. 한때 이제 뭐 하이터치 제품, 뭐 이런 high-touch technology 뭐 이런 얘기 용어들로 많이 언급됐던 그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능이나 성능, 주로 이제 공학적인 관점에서는 기능, 성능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지만은 기능이나 성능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감성적인 만족도 이런 것들을 높여줄 수 있도록 제품 서비스를 개발하는 게 목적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알고 있듯이 늘 애플 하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사용자의 어떤 편의성을 아주 굉장히 이렇게 높여서 설계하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감성공학의 영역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와 관련돼서는 두 가지 부분들, 하나는 인터페이스 설계와 또 하나는 감성의 측정. 인터페이스 설계는 기존의 인터페이스보다 더 넓은 범위를 포함해서 생리적 인터페이스, 형태적 인터페이스, 지적 인터페이스, 감성적 인터페이스 이런 인터페이스 항목들에 대해서 각자 화면이면 화면, 하드웨어, 환경 이런 요소들을 반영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와 관련된 또 잠재적인 문제들도 고려를 해줘야 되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감성의 측정입니다. 인간의 감성은 외부 자극에 대해서 인체가 느끼는 2차적인 복합 감정이기 때문에 정량적이고 객관적인 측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 만큼 심리학적인 척도를 이용해서 감성 요인들을 주관적으로 평가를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생리학적 척도를 이용해서 감성 요인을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는 이런 양쪽의 어떤 그런 측정과 평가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우리가 1교시에 살펴봤던 심리학적인 척도, 2교시에 정리했던 생리학적 척도 이런 부분들이 또 감성 측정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작업관리와 인간 중심의 설계에 대한 내용은 정리를 했습니다. 예, 오늘 학습 요약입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이 사실은 내용적으로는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라서 한 페이지로 학습 요약을 정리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가장 뭐 핵심이 되고 기본적인 사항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각자 한번 읽어보시면서 오늘 공부하셨던 내용을 다시 한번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긴 시간 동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워낙 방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진행을 하느라고 설명이 좀 충분하지 못한 그런 측면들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내용 자체가 어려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제가 설명 빠뜨린 부분들은 자세히 한번 또 읽어보시고 그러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10주차 강의 인적자원관리에 대한 사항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적자원관리에 대한 사항을 또 외부 교수님이 담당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